예, 진짜 탈퇴합니다.
아, 안 통한다고.
진짜 이거 쏙쏙형까지 빼가고 저런 식으로 하고 불돼지 지금 잠수 타고 이거는 그냥 양쪽에 가둬놓고 패겠습니다. 탈퇴 갑니다. 예, 여기서라도 결단을 내리겠습니다. 탈퇴했어요. 오늘부터 누리형, 성태형, 도구형 싹 다 팹니다. 우리가 게임의 그림은 우리가 그리는 거야. 맞잖아요. 판 다시 짤게요. 아, 존나 열받아요 진짜.
형님 안녕하십니까?
아,
안녕하십니까, 선배님.
예, 형님.
우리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? 야, 도구형이 연락이 안 돼?
그 얘기는 카톡은 드렸는데 이전이 나왔는데 액션이 없으니까 다들 불안해하고 있어.
아니 근데 내가 뭐라고 나도 못하지. 나도 일반 혈원인데 내가 뭐라고 하고 뭐 하면은 뭐 또 씨발 뭐 바지군주가 어쩌고 저쩌고 염병을 떨어요. 야, 근데 보스탐이 근데 아예 아무것도 못하잖아, 그지?
지금 이제 진짜 뭐 아무것도 못해서 액션도 맞아.
네, 형님.
야, 근데 이제 야 그러면은 일단 보탐을 이제 좀 노쇼를 해.
이렇게 결정을 해주면은.
결정을 할 테니까 어차피 지금 다들 그동안 고생했으니까 어차피 씨발 4개월을 넘는 시간 동안 싸웠는데 그냥 사냥이라도 잠깐 하면서 좀 쉬는 타임이라도 가져야지 캐릭터들이. 적 두멘타 치는데 이건 막아야겠다 싶어서 집결 중이라고? 아니 씨발 그럼 이게 무슨 노쇼냐? 야 랑쯔, 야 하나만 얘기할게.
아,
그럼 합의를 봐. 두멘타랑 뭐 못 잡는 보스는 한 번씩 논아서 먹자.
근데 나는 솔직히 이거에 대해서 뭐 하고 싶긴 해. 내가 뭐 때문에 하고 싶은 줄 알아? 애들 CCTV 보다가 뒤져.
그러니까 센 보스는 한 번씩만 나눠 먹자고.
2대1?
아이씨, 어차피 서로 못 먹는 거니까 하나씩 나눠 먹자고. 야, 어차피 나머지 보스는 니네가 다 먹잖아 대신에.
아니, 내가 물어볼게.
이거는 지금 제가 선택할 수 있는 최선의 협상 카드예요. 야야야, 1대1로 하되 우리부터 먹는다고 하니까는 하젠다.
야, 지렸다.
야 랑찌야 고맙다. 그래도 저는 있잖아요, 솔직히 나 진짜 야 막말로 얘기해가지고 이번에 가르바나 구도를 망친 건 조성태야. 제가 이거 진짜 팩트만 얘기할게요. 처음부터 중립에서 아이템 존나게 만들어서 신화템 씨벌 거 존나 만들어서 모두가 신화템을 빠르게 끼게 만들었다. 전설템도 마찬가지였다. 게임 템포를 조성태가 다 올렸습니다. 게임 개 존망테크 똘끼100% 그 자체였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인나가 중간에 프로모션 인나랑 주리가 들어왔습니다. 여기서 저희 프로모션 중에 안 그래도 프로모션이 8명이 차이가 나는데 10명에서 8명, 8명에서 10명 가까이 저희 쪽에서 인나를 내가 데려오겠다. 우리가 너무 인원이 없다. 염병, 땜병, 화병, 지랄 아주 그냥 발광 그냥 그 자체를 떨면서 저한테 쌍욕을 받더니 니네가 지는데 어쩌라고. 인나는 내가 회사에 얘기해서 랑찐에 넣은 거야. 복고 여자친구 적으로 보내서 그거로라도 어그로 받으려고 보낸 거야.
어그로 1이라도 있었나요? 도대체 조성태 중립에서 뭐 됩니까? 왜 깝칩니까? 아, 그니까 진짜, 아니 솔직히 진짜 진짜 0.1이라도 어그로가 있었나요? 그래놓고 또 세 번째, 이제는 갑자기 둘이 형, 피아로, 쏙쏙님, 쏙쏙씨 캐릭 4개를 탈퇴시켜요. 그러더니 이제 노쇼를 시킵니다. 얘 게임사, 야 이게 진짜 게임을 누가 망친 거죠? 아, 그니까 스마일게이트 분들 그냥 내 말만 들어요 제발. 씨발 좀 대가리 안 돌아가면 좀 제발.
한 시간도 안 갖고 욕 씨발 그냥 한다 해라 그냥.
아, 네, 또 갑자기 또 흥분했네. 아, 욕 안 할게요. 자, 정확하게 조성태 성대모사 정확하게 갑니다. 야! 임나가! 존나 캐릭이 존나 센 것도 아니고 약한 캐릭인데 니네한테 가면 어떻고 랑찌한테 가면 어때? 씨. 야, 내가 스마일게이트한테 얘기해서 랑찌네 주라고 한 건데 빡대가리 새끼야. 게임 좆도 모르면서 씨. 야, 내가 게임 망해가니까 어그로 1위라도 만들려고 내가 회사에 말해서 씨 랑찌네 준 건데 니가 뭔데 병신아. 니네 열로 데려가라 말아야 씨. 내가 랑찌네 보낸 거야. 저랑 따로 디코하면서 저한테 진짜 찐으로 이렇게 욕을 존나 박더라고요. 진짜 여기 진짜 나이 좀 있으신 형님들 진짜 죄송한데 성태형 이제 살 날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. <laughs> 이제 진짜 노망 나가지고 진짜 여러분들. 아, 맞잖아.
월더는 어떻게 해야 될까?
월던?
우리가 뜨면은 못 막아 월더는.
야, 랑쯔!
응?
월던 2대1.
주는 것만 잘 처먹어 이 씨들아. 어?
<laughs>
야 초아나, 주는 거나 잘 쳐 드시라고. 어?
아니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나는 보스 <laughs> 해야 될 거 아니야.
아, 이게 안 통하네. <laughs> 이게.
슬쩍 씨발 사또한테 카톡 한 개 날려놓고 말 꺼내는 거 봐라 이 개새끼가.
아니 주는 김에 화끈하게 주세요.
아니 안 통한다고. 많이 배웠다고 이 개새끼야.
야, 이거 3대1 나쁘지 않다. 왜냐면은 봐봐, 우리가 월던 통제를 안 하면서 보스를 한 번 뜨고 두 번씩 띄워주는 거야. 우리도.
뭔데 두 번 또.
통제를 하면 한 번 뜨고 통제를 안 하면 이제 두 번 내지 세 번까지 뜰 수 있는 건데.
두 번 뜨긴 해. 안 뜨면 우리가 통제를 안 하면 근데 두 번이고 세 번이고 뜰 수가 있어.
아, 그니까 세 번을 띄우는 거지 지금 우리가.
야 이거 잠깐만, 세 번 뜨는 거는 진짜 괜찮긴 한데.
한 마리는 거의 이제 랑쯔 너네 쪽에서 무조건 먹잖아. 우리가 공제 같이 이렇게 안 해버리면 두 마리는 확정이잖아. 두 마리는 거의 무조건 먹잖아. 아니 두 개 하고 세 하나 해야지.
야 초하나.
네 마리는 안 떠. 저거.
야 초하나, 네 좆을 네가 알트 세워봐라 이 씨발놈아.
어. 아니 이게 월든도 이게
어? 아니 됐다고 그 내 말이. 야 씨발 원래 있다고 너 어떡할래 이 개새끼야.
아니 잠깐만.
그래, 아, 월드는 알았어. 아, 월드 어차피 야, 니네 먹어. 어차피 우리 월드 먹어본 적도 없으니까. 아까 하던 거나 해줘.
야.
야, 그냥 내가 진짜 잘 생각을 해봤거든, 랑찌야.
해야죠. 거리다 해야죠.
어.
우리 혈에 나를 보고 온 불토팀에 가입한 혈원들이 있어. 그분들을 데리고 내가 너네 혈로 가입을 할게. 나랑 둘이만 가면 돼. 나머지는 다 불돼지 라인이야. 얘네들 다 버리고 얘네를 성태형한테 줄게.
<laughs>
난 우리 후드단 형들이랑 내 팬들을 데리고 내가 우리가 너 쪽으로 갈게. 그래서 도구형을 그냥 버릴게. 그냥 도구형 버리고 그 다음에 도구형이랑 성태형이랑 우리가 다 때려버리자. 그냥 개새끼들 알아서 합류, 알아서 동맹을 하든지 말든지 누리 형이랑 싹 다 패불자. 그냥 그게 낫겠다.
아이, 싹 다 패보자 그냥.
야 그냥 왜냐면은 여러분들이 차라리 노쇼하고 서버 존망 만들고, 야 이게 낫지 않냐?
어?
여러분?
아, 그게 맞지.
자, 저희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. 저와 함께 이동하실 분들만 자, 저를 따라오시면 됩니다. <laughs> 아시겠죠? 불돼지를 보고 오신 분들은 혈에 남아 계세요. 그리고 그 사람들과 성태형이랑 누리형이랑 해가지고 편을 드세요. 그리고 저는 저를 보고 오신 분들과 제 원래 고향인 랑짜게테 가겠다 이 말입니다. 아, 이게 뭐 잘못된 선택이 아니잖아요. 제가 볼 때 저희 혈원분들이 제가 볼 때 따라올 거라고 생각합니다.
마이우프님 슈퍼챗
왜? 적에 쌓인 감정보다 불돼지한테 <laughs> 쌓인 감정이 더 심해서 불돼지를 패버리겠다는 그 신념, 일념 하나만으로 그 감정이 지금 더 커요 지금.
홍군 랑찌형을 뵀습니다. <laughs>
자, 성태형 전화할게요. 야, 근데 내가 이걸 왜 전화해서 허락을 왜 맡아야 되냐? 언제 성태형은 내 허락 받고 누리 형 빼갔냐? 야, 일주일 동안 씨발 군주라는 새끼는 게임 접속도 안 하고 조성태는 자기 마음대로 혈명 다 빼가고. 야, 나 이거 진짜 찐으로 간다. 예, 진짜 탈퇴합니다.
아, 안 통한다고.
진짜 이거 쏙쏙형까지 빼가고 저런 식으로 하고 불돼지 지금 잠수 타고 이거는 그냥 양쪽에 가둬놓고 패겠습니다. 탈퇴 갑니다. 예, 여기서라도 결단을 내리겠습니다. 탈퇴했어요. 오늘부터 누리형, 성태형, 도구형 싹 다 팹니다. 우리가 게임의 그림은 우리가 그리는 거야. 맞잖아요. 판 다시 짤게요. 아, 존나 열받아요 진짜.
올 사람은 진짜 와도 되는 거잖아.
아, 사또가 우리 랑쯔 군주님을 뵙습니다.
아, 야, 지금 우리 길드 반응 좋아.
<laughs>
사또 난리야 지금.
아, 그래?
야, 일단은 아카자 포가르로 오래 지금 우리 가야 돼.
포가르? 어떻게 가?
어, 죽대 4층. 야, 초아라, 막으러 안 오냐? 족밥 아까 그거 없던 일이다.
복구야, 근데 랑쯔에서 그.
이 병신 아까 잡기 때문에 안 돼 그거.
아, 좋아, 나 간다. <laughs> 야, 까나, 야, 독고 이 개새끼 나 때린, 야, 이게 뭐야? 이 새끼 나 바로 때리는데? 독고 이 씨발년이.
이 독고 이 씨발년이. 야, 라인 제대로 탔다 그래 독고야.
아니, 독고 이 개새끼가, 야, 일로 와봐.
어?
아, 야, 독고 이 새끼가 이거. 아, 미친 새끼인가 이거. 잠깐만. 아, 나 이 새끼. 아, 나 스킬이 없었는데. 아, 나 독고 이 개새끼가 나 바로 때리는데?
야, 씨.
똘끼가 무승신화 불도그 데리고 이기면 뭐 해줄 거냐?
쳤디롱. 똘끼가 무승시나 불도그 데리고 이기면 뭐 해줄 거냐 그러는데, 아, 지금 아직도 성태형이 이 상황에서도 성태형이 이길 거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? 저랑 지금 줄이랑 이제 나머지 캐릭터 더 합류하는데 말이 되는 소리를 좀 하세요. 아니 뭐 장난하나 지금 진짜.
야, 이거 아카자 오자마자 포가를 바로 막아버리네.
아, 야, 편안하다 야. 친정 오니까.
아, 이곳이 가족 같네요, 형.
아니.
<laughs>
자, 일단 여러분들 저는요 할 수 있는 거 저는 오늘 제가 다 보여줬고 할 수 있는 거 다 했습니다. 인정? 야, 호야 접해라. 아. 자, 우리 혹시 우리 연합 쪽에 방송하시는 분이, 아, 우리 연합 쪽에 누구 있나요?
야, 우리 연합 지금 잠깐만 방송하고 있을 수도 있어. 잠깐만 상훈아.
나 누구 있지? 아, 우리 쪽 누구 있지?
우리 쪽 있잖아, 우리 쪽.
아, 우리 어벤 누구 있어 이거? 아, 씨발 맛이 아무도 없네 이거. 아, 우리 어벤이 아무도 없네. 일단 여러분들 다 모르겠어. 여러분들 다 일단 일 저질렀으니까 나 몰라. 오늘 사고 쳤다 얘들아. 어? 야, 호야야 가서 일단 잘해라. 이거 어쩔 수 없다. 나 모르겠다. 주리야 가서 잘해라.